두 손 놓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내란 전담재판부에 대한 판사를 추천할 수 있는 추천위원회의 규정이 외부의 인사가 추천위원으로 참여한다면 독소조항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현재의 대법원장과 대법원 판사님들은 독소의 과실입니까? 동남의 과실입니까?
국회와
거기에 법무부 장관도 들어가시고 변협 회장도 들어가셔서 후보자 자격을 검토를 하고 심의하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추천된 분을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데 그것이 독소조항에 의해서 임명된 분들이니까 안 되겠네요.
특정 재판을 담당할 판사를 이제 임명하는 절차에 관여하는 것하고 일반적인 법관, 대법관의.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내란범, 내란 공범 의혹이 있는 추경호에 대해서 영장을 기각을 해놓고 이렇게 오셔서 그냥 독소조항이라고 그것을 헌정질서 극복을 방해하는 사법부가 이미 정치적으로는 국민은 내란을 극복해냈습니다. 극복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사법부예요. 판판이 영장을 기각하고 있어요. 이 가장 추운 날 올해 들어서 국민들이 허무한 1년을 보내고 난 뒤에 광장에 모일 겁니다. 사법부를 지탄할 겁니다. 그러면 입법자가 새로운 설계와 고민을 하지 않고 두 손 놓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